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대전산업정보고등학교 민한식입니다. 저는 소프트웨어 교육을 위한 에듀메이커 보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듀메이커 보드는 아두이노의 쉴드 형태로 만들었고요. 초중등 학생들이 LED나 모터 등 물리적 경험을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할 수 있도록 만든 보드입니다. 학생들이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도록 모든 걸 공개했고요. 그다음에 이 보드뿐 아니라 이 보드만 가지고는 사실 너무 부족하고요. 이 보드를 스크래치, 엔트리, C 언어 등의 교재를 통해서 해볼 수 있도록 기초와 심화 교재를 원본으로 공개했고요. 아이들이 또 이것을 기초적으로 배운 다음에 응용해 볼 수 있는 다양한 프로젝트 과제도 함께 공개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교육이 정말 중요시되고 있어서 2015 개정 교육과정에 소프트웨어 교육이 도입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학교에서는 2017년부터 소프트웨어 교육이 실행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간단하게 PPT로 대신하고 보드에 관련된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소프트웨어 교육이 2017년도 시작이 됐는데요. 초등학교는 17시간이 되고 중학교는 34시간이 필수 교과로 지정되어 있고요. 고등학교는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초등학교 6년 교육에 정말 소프트웨어 교육이 중요시되고 잘해보자고 했는 거에 비해서 초등학교는 실제로는 17시간밖에 할당이 되어 있지 않아요. 중학교는 필수로 지정된 대신에 연간 34시간 보통 하고요. 특별한 학교에서는 주당 2시간씩 2단위로 하는 학교도 있습니다. 고등학교는 선택인데요. 사실은 수능 중심의 우리나라 교육에서 사실은 이렇게 선택한 학교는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작은 시간이지만 우리가 아이들한테 좀 잘 가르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이 되고 있는데요. 그 노력의 일환으로 보드를 만들어서 공개한 것입니다. 이게 초등학교에서 처음에 이제 교육이 2017년도에 시작이 되었는데요. 사실은 제가 이렇게 보드를 만든 이유는 초등학교 교재를 좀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초등학교하고 중학교, 고등학교의 교육 내용이 위계를 가지고 진행돼야 되는데 총론에서는 정말 멋지게 잘 준비가 돼 있는데 실제 각론에서는 그런 디테일이 좀 자세하게 잘 돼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교과서를 보시면 검정이 되겠어요. 그래서 학교에서 선택을 해서 쓰게 됩니다. 2018년도 기준으로 6종의 교과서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실과란 교과서의 5학년, 6학년 중에 17시간을 가리키면 됩니다. 그 중에 이제 아마 생활 속의 소프트웨어라는 주제로 이 단원에서 17시간을 가리키게 됩니다. 근데 이 과제의 내용을 보면 우리 초등학교 학생들이 이제 처음 5학년, 6학년 때 갑자기 이제 적외선, 뭐 의욕은 많이 넘치지만 적외선 센서, 그다음에 RC 서보 모터, 모터 등을 배워서 이런 것을 만들어 가지고 활동하게 교육과정이 구성되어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이런 소프트웨어의 교육을 시작하면서 이런 경험을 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에 선행해서 선생님들의 연수가 이런 것이 필요했는데 그런 것에는 준비가 조금 안 돼서 실제 학교에서는 우리가 기대한 바대로 교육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다른 교과서에서 하는 내용입니다. 초등학교는 이 그림으로 보여줬는데 중학교는 필수 교과니까 이 보드가 본격적으로 왜 개발하게 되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중학교 교과서는 필수인데요. 이 네 가지의 큰 단원입니다. 네 가지의 대단원이 있고 그 안에 이렇게 중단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과서의 목차입니다. 교육부에서 교육과정을 고시하게 되면 각종 교과서 회사에서 교과서를 만들게 되어 있는데요. 실제로 이 중에 우리가 아이들이 실제 코딩을 경험하고 그 코딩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일상 제품이 만들어지는지를 중학교에서 경험하게 하고자 하였으나, 실제 이제 학교에서 프로그램을 하다 보면은 여기 이렇게 단원 1과 2는 내용을 보시면 여기 있는 박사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대부분이 이론 교과처럼 보여지죠. 실제로 학교에서 주당 1시간씩 되니까 요쪽 이 앞단원까지는 1학기에, 뒤에는 2학기에 하게 되고요. 2학기 시작되면 문제 해결과 프로그래밍 단원에서 저것도 역시 명령을 가리키는 거니까 이렇게 이론 교과처럼 되다가 실제 아이들이 LED도 켜보고 모터도 움직여보는 피지컬 코딩 단계에서는 거의 12월, 11월 달에 그 해당 단원이 도입되게 됩니다. 그럼 그 시기가 공교롭게 또 기말고사 시간하고 겹치고 그 시간이 끝나면 사실은 이와 같은 수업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한테 실제 노작하고 해보고 구현해보라고 하는 프로그래밍 과목이 또 다른 이론 과목으로 자리 잡고 있는 건 아닌가. 물론 열심히 하신 선생님들은 아이들한테 코딩을 경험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계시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짧은 시간에 어떻게 아이들이 많은 프로그램을 경험하고 실질적인 그런 흥미로운 경험을 통해서 아이들이 이쪽에 관심을 많이 갖게 할 수 있을까 하는 거에 대해서 좀 고민을 했었어요. 여기 보시면 코딩 교육 사이트입니다. 무료 사이트인데요. 미국의 code.org하고 우리나라의 ETRI 사이트입니다. 정말로 좋은 콘텐츠가 무료로 제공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그중에 이제 이 엘사라는 콘텐츠를 예를 들면 우리가 과거 그 교과서에 2, 3, 4원에 있는 내용이 1시간이면 아이들이 경험을 할 수 있게 꾸며놨어요. 아이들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세상에 제가 대학교 다닐 때 군대 가기 전까지 한 학기 동안 배웠던 이중퍼분을 애들은 지금 20분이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작은 성공 경험과 함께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1시간이면 이 20단계 단계를 통해서 명령어도 배우고 간단한 알고리즘을 배울 수 있게 됐어요. 그러면 우리 교과서에 있는 수준의 정도가 되고요. 이런 과제가 20개가 넘게 제공되고 있어서 아이들 수준에 맞게 개별적으로 하게 되면 쉽게 프로그램을 배우게 됩니다. 이거는 우리 ETRI 우리나라 국내 오픈 무료 소프트웨어 사이트인데요.
이 ENTRI는 아까 같이 그 code.org처럼 이런 같이 스토리를 가진 교육도 되면서 제일 좋은 것이 우리의 피지컬 코딩의 전 세계 표준 플랫폼으로 사용되고 있는 아두이노의 명령어를, 하드웨어 제어 명령어를 100% 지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입출력 설정과 동작을 같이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코딩 교육 끝에 물리적인 경험을 해볼 수 있게 만들어진 툴이에요. 코딩 툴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기본적인 툴을 배운 다음에 우리 아이들이 우리가 배운 이 소프트웨어 역량 가지고 LED도 켜보고 모터도 돌려보고 서보 모터를 가지고 간단한 동작도 만들어봐서 우리 일상의 제품이 이렇게 구현되는구나 하는 경험을 하게 하고자 하는 것이었죠. 근데 문제는 이제 여기 각론에서 좀 문제가 생깁니다. 무슨 문제냐면 우리 아이들이 경험을 하게 해야 되는데요. 우리 이게 게일의 경험의 원추라는 오래된 교육학 이론입니다. 새로운 걸 배울 때는 직접적인 경험을 하고 그 경험이 익숙해지면 점차 추상적인 경험으로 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만져보고 동작을 본 다음에 나중에 기호적인 언어, 우리가 말하는 C 언어 같은 걸로 프로그램을 가리키는 것이 좋겠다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럼 이제 아까 기본적으로 프로그램에 대해서 배운 다음에 무언가를 해보는 도구로서 보드가 필요하게 된 것입니다. 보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정말 너무 많아서 우리가 지금 시판되고 있는 게 50종류가 넘어요. 그럼 선생님들이 그걸 선택하게 됩니다. 물론 교재에도 있지만 어떤 걸 선택해서 어떤 걸 가지고 해야 되는가. 선생님들이 이쪽에 전문성이 높으면 각자 공부해서 가르칠 수 있겠지만 사실 선생님들이 이쪽에 경험이 없으니까 이만한 도구의 장단점을 가지고 그 짧은 시간에 교재를 개발해서 과제를 개발해 접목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만한 과제 중에 무엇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을 가르칠까? 저는 사실은 교육부나 이런 데서 잘 지정해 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좀 그게 학교에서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사실 지금도 그렇고요. 얘가 뭐냐면 아까 ENTRI라는 컴파일러 말씀드렸죠. 그 사이트에서 지원하는 하드웨어 목록입니다. 지금은 이것보다 더 늘어났어요. 저기 맨 처음에 있는 게 바로 에듀메이커 보드입니다. 이 많은 보드가 2018년 기준으로 ENTRI 명령어가 그 컴파일러가 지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중에 뭘 가지고 가르쳐야 되고, 초등학교 때 배운 걸 중학교 때도 배울 수도 있고, 초등학교 때 배운 보드를 고등학교 때도 쓸 수 있는 이런 혼란스러운 시기에 뭔가 위계를 가지고 가르칠 수 있는 보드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좀 들어서 제가 만들게 된 것이죠. 이렇게 많은 보드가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판매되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2015년에 교육과정이 개설되고 17년도에 실제 학교에서 수업이 운영될 때 교과서가 검정 교과서입니다. 모두 17개 출판사에서 교재를 만들어서 학교에다 뿌렸죠. 그럼 학교에서는 그거를 보고 선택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는 이제 보드를 하나 선택해서 교재를 써야 되는데 그 크게 있는 보드가 이 센서 보드, 피코 보드, 코드이노 요 정도 보드가 중학교 교재에 거의 채택이 됐더라고요. 한번 그 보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스크래치 언어에서 쓰는 코딩 보드인데 미국에서 만든 보드예요. 전용 레이저 포인터가 전용 프로세서를 가지고 저쪽에 입력 4개, 가변 슬라이딩, 그다음에 푸시 버튼, CDS 센서, 그다음에 음압 센서를 가지고 입력만 받을 수 있는 입력 보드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 다양한 스크래치 프로그램을 하면서 외부의 입력을 가지고 동작을 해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요거는 이제 미국에서 만든 스크래치용으로 만든 거고요. 이 옆쪽에 있는 게 바로 아까 옆에 있던 코두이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한국창의과학진흥원인데 개인 회사예요. 우리 창의과학재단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 잘 보시면 이 프로세서가 이쪽은 아두이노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었고요. 아두이노를 embedded 해놨고 거기에다가 여기 똑같은 인터페이스입니다. 저기 입력이 4개, 가변저항, 푸시 버튼 똑같은 입력에다가 하나 특별하게 3축 가속도 센서를 하나를 추가 넣어놨어요. 저는 이걸 보면서 너무 아쉬운 게 하나 있었습니다. 우선 아두이노는 입출력을 자유롭게 정의해서 쓸 수 있게 무수하게 많은 자료가 있거든요, 오픈소스로. 그런데 입출력을 저랑 맞추려다 보니까 고정해놨고, 특히 3축 센서를 만약에 쓴다고 그러면 저 위에 스위치를 가지고 레버를 조정해야 어드레스가 바뀌어서 매핑이 바뀌어서 그 입력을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아이들한테 또 다른 오개념이 들어갈 것 같다는 그런 걱정이 사실 들었습니다. 이게 좀 그래서 아쉬웠어요, 이 보드를 보고. 그리고 또 다른 보드는 카이스트에서 만든, 카이스트 공학스쿨에서 만든 이 보드입니다. 얘는 밑에 아두이노가 들어있고요. 아두이노에 꽂아 쓰는 쉴드형 보드인데, 얘는 저거보다는 좀 저는 제 마음에 들었는데, 여기 버튼이 있고 그다음에 아두이노가 밑에 있는데 얘도 또 한 가지 아쉬운 것이 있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두이노는 입출력을 내가 정의할 수 있습니다. 입력으로도 쓸 수 있고 출력으로도 쓸 수 있는데, 우리 아이들이 이 보드를 처음 배우잖아요. 그러면 지식적인 것을 뭘 필요하냐? 저 빨간 버튼은 아두이노의 7번 포트에 연결되어 있으니까 연결됐다는 걸 기억해야지만 프로그램이 되고, 이 7번 포트는 입출력으로 쓸 수 있는데 입력으로밖에 못 쓰게 고정이 돼 있다는 것이 너무 아쉬웠어요. 노작 활동을 못하고 그냥 단순히 입력 보드만 쓸 수 있는 것인데, 얘는 그나마 좀 나은 것이 모터나 이런 걸 좀 돌려볼 수 있게는 돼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애들이, 선생님들이 어떤 걸 기준으로 연수를 하고 교재를 만들어서 공유를 할까? 이게 제일 걱정이었어요. 하고 우리가 원하던 동작도 다 못하게 하고 해서 사실 보드를 만들었습니다. 투박하지만 아이들이 경험했으면 하는 모든 것이 다 들어있고 아두이노의 입출력을 마음대로 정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소한의 배선, 아두이노를 통해서 만약에 LED를 켜고 싶으면 배선 하나만 꽂으면 시그널 선입니다. 그러면 노작 활동이 되고 꽂을 수 있으면서, 그 다음에 아까 엔트리에서 이걸 입력으로 정의할 수 있고 출력으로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D0를 만약에 스위치 연결하면 입력이 되고 LED 연결하면 출력이 되고, 회로적으로도 저쪽에서 하나를 꽂으면 LED도 켜지면서 모터도 돌고 이런 다양한 노작 활동을 구현할 수 있으면서 사실 저 보드가 되게 비싸요. 아까 embedded 된 거는 학생들이 쇼트 하나만 내면 그 보드 다 15만 원짜리 버려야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 고치기도 쉽고 그러면서 이 동작 릴레이, 부저 이런 거 가지고 그 과학 시간에 있는 모든 응용 과제를 해볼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이것이 사실은 너무 저렴하게 한 38,000원에 아이들이 그 학교에서 구매해서 쓸 수 있으면서 이 보드는 사실은 별거 아닙니다. 이 보드가 아니라 이 보드를 가지고 학교에 있는 교재 가지고 기본적인 수업을 한 다음에 피지컬 코딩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것이죠. 사실은 이 보드가 그냥 순간 만들어진 건 아니었어요. 제가 처음에 이런 보드가 나오고 교재가 하기 전에 2012년도에 아두이노를 가지고 아이들을 소프트웨어 교육을 좀 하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생각에 그때 아두이노가 그 호환 보드가 판매되지 않은 시기에 정품만 팔았어요. 2012년도에 그 당시로 38,000원 정도 했으니까 엄청 비쌌습니다. 이렇게 학교에서 사서 쓰긴 좀 비쌌어요. 그래서 9,000원에 교육청에서 체험 프로그램을 지원하길래 아이들이 직접 만들어 쓸 수 있도록 보드를 디자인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이제 FDDI 통신칩이 한 5,000원 하길래 그걸 넣으면 15,000원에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빼서도 만들어보고 넣어서도 만들어보고 통신 케이블이 아이들 휴대폰에 들어가는 micro SD 가지고 할 수 있게 다양하게 사실은 <laughs> 제가 만들어서 애들한테 써보고 했어요. 그러다가 선생님들도 연수를 했는데 선생님들한테 연수를 할 때도 50% 넘는 선생님이 완성을 못해요. breadboard에 회로를 연결하면 breadboard 회로 오배선 때문에 안 되는 건지 코드 때문에 안 되는 건지 사실은 선생님들 해보려고 하는 선생님들 30분 모아놓고 해도 10분 이상 완성되는 게 사실 수업 시간에 보기 힘들었는데 이거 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서 배선을 최소화해야지. 그래서 <laughs> 저희 사실은 개인 저 혼자 그냥 바빠서 만든 겁니다. 학교 일하고 상관없이. 여기 보시면 아두이노를 내장해서 이렇게 배선만, 시그널선만 배선할 수 있게 욕심이 많아가지고 LCD부터 쭉 달아놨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까 같이 애들이 한 번만 쇼트 내면 이 보드가 나가는데 이걸 고쳐줄 수가 없더라고요, 혼자. 그래서 아두이노를 쉴드하게 그 당시에도 만들었었습니다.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답답하잖아요. 혼자 뚫었다가 저기 아두이노 보이게 했다가 했는데 막상 저걸 보고 우리 초등학교 학생들 써보려고 했더니 대학교 3, 4학년 수준도 아니고 초등학생들이 어떻게 이걸 하느냐. 그래서 아이들이 해볼 수 있는 수준에 필요한 것만 넣고 나머지 건 빼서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그것도 보시면 버튼도 여러 개를 만들어봤죠. 해보니까 불편하다. 그래서 사실은 조그맣게 조그맣게 제 일하다가 짬짬이 만들어서 해보고 수정하고 만들다가 지금의 이제 에듀메이커 보드가 사실은 완성된 겁니다. 나름 이렇게 히스토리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 보드만 가지고 경험만 하는 게 아니라 고등학생 정도 되면 이 보드를 아두이노나 오픈소스니까 내 맘대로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내가 아티메가 328 마이크로 칩 가지고 아두이노를 bootloader 꽂아서 만들어서 무언가를 만들어 볼 수도 있는 과제까지 만들어서 사실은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공유한 거죠. 그냥 중요한 건 보드가 아니라 이걸 가지고 선생님들이 같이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내가 이렇게 수업을 해보니까 너무 좋았다는 거죠. 그럼 옆에 선생님들하고 같이 나눠서 해볼 수 있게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보드, 이 모든 것을 사실은 다 오픈해서 홈페이지에 탑재해 놓고 있는데, 이 보드가 있기 전에 사실은 우리나라 아까 50개 보드 중에 한글이 지원되는, 한글이 써 있는 보드가 없었어요. 그게 좀 아쉬워서 한글도 넣어놓고, 그 다음에 초중고, 초등학교에서 보드만 배우다가 끝나죠. 아까 그 자동차를 배웠는데 중학교에 가서 이 보드 쓰고 고등학교에서 이 보드 쓰면 그 10원어치밖에 안 되는 그 시간 동안 보드 사용법 배우다 끝나는데, 이걸 가지고 초등학교에서는 명령어 가지고 기본적인 한 걸 한 다음에 중학교 가서는 뭔가를 만들어 보고 무언가를 해볼 수 있게 이계화된 교육과정을 꾸미고 기본이 튼실하게 다진 다음에 아까 있는 다양한 보드로 학교마다 개성 있는 교육을 해보자 하는 취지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렇게 이걸 하다가 이제 마무리 됐는데요. 여기 하나 넘어갔네. <laughs> 저기 우리 한 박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사실 중간에 하다가 이거 너 뭐 이걸로 만드냐 그랬는데, 사실은 우리 ETRI 한 박사님께서 이거 정말 좋다, 회로도 검수해 주시고 감수도 해주시고 포기하지 말고 계속 해보라고 격려해 주셔서 사실은 오늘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깊이 감사드리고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